게임들의 실황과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는 시간, 영래기의 게임구석입니다. 다 떠나서 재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밌다 라며 재미원툴로 즐기던 그 게임 승리의 여신 니케. 뭐 지금이야 다시 삼 위로 떨어지긴 했지만 출시 당시에만 해도 플레이스토어에서 리니지 시리즈 제치고 매출 순위 일 위를 달성하는가 하면 앱스토어에서도 인기 게임 순위 일 위를 달성할 만큼 그 열기가 꽤나 대단했죠. 지난번 소개해드렸을 때만 해도 정말 재미는 있지만 그럼에도 운영 이슈가 있을 것 같아서 걱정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런데 그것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고작 한 달도 안 돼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니? 지금까지 드러난 니케의 문제점부터 최근 다시 민심 수습에 나선 시프트업의 모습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게임과 버그는 서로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게임을 좀 즐겨봤다 하는 대부분의 게이머들이라면 그래도 한두 번 정도는 혹은 그보다 많이 버그를 경험할 정도로 버그는 심심찮게 발생하는 일이죠. 하지만 게임을 하다 보면 마주칠 수밖에 없는 녀석임에도 버그가 주는 불쾌감이란 상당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게임사라면 버그가 생기지 않도록 게임을 유지 보수하면서 이미 터진 버그들은 최대한 일찍 수정하기 위해 애를 쓰곤 합니다. 사이버펑크 이공칠칠만 봐도 초창기 영 좋지 않은 평가를 받았던 이유 중 하나로 손꼽히는 것이 바로 너무 심각한 버그가 너무 자주 발생한다 였다는 것을 생각해보면 버그가 게이머들에게 주는 악영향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버그가 너무나도 많아서 와씨 버그도 이 정도면 콘텐츠다 콘텐츠 <laughs> 하는 게임도 존재하긴 하지만 이런 게임들 역시 대부분 자조적으로 비꼬는 것일 뿐 실제로 게임을 하다 보면 화딱지가 날 수밖에 없죠. 어쨌든 버그가 나와서 게임을 원활하게 플레이하지 못하면 그걸 좋은 경험이라고 말할 순 없을 테니까요. 그렇다면 니케의 버그는 어떨까요? 현재 가장 문제시되는 버그는 버스트 스킬 버그와 크리티컬 버그입니다. 먼저 버스트 스킬 버그에 대해 알아보자면 니케는 캐릭터마다 버스트 스킬이라는 궁극기를 갖고 있는데요. 궁극기인 만큼 버스트 스킬의 효과는 전투에 상당한 영향을 줄 정도로 강력하고 캐릭터 조합 또한 버스트 스킬을 고려해 맞춰야 할 만큼 버스트 스킬이 게임 내에서 맡고 있는 역할은 상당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버스트 스킬을 강화해 조합 성능을 업그레이드하는 것은 니케에선 상당히 중요한 spec up 요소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대본 작성일 기준 현재까지도 버스트 스킬의 레벨을 아무리 올려도 그 효과는 일 레벨 버스트 스킬 효과와 동일하게 적용되는 버그가 존재해 사실상 버스트 스킬을 이용한 spec up은 없다고 봐도 무방한 수준입니다. 크리티컬 버그는 또 어떨까요? 니케는 권장 전투력보다 전투력이 낮을 경우 방어력과 공격력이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가량 낮아지는 역보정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이러한 역보정이 있다고 해도 전투 시 발생하는 치명타 피해는 일반 피해에 비해 세게 들어가는 게 상식이잖아요.
하지만 니케에선 역보정이 발생할 경우 치명타 피해가 음수로 적용되는 버그가 있어 말만 치명타지 실제론 치명은 개뿔 피해가 덜 들어갑니다. 때문에 치명타 조건이 까다로운 홍련이나 아예 치명타 확률 상승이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하랑 같은 캐릭터가 아니고서야 대부분의 캐릭터들은 크리티컬 데미지에 손해를 안고 갈 수밖에 없죠. 특히나 이 버스트 스킬 버그가 심각한 게 니케에선 버스트 스킬 업그레이드를 위한 패키지를 버젓이 팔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도 스킬 업그레이드를 아무리 해도 막상 적용이 되지 않는다니 결국 이 버그를 고치기 전까지 이 패키지를 산 유저는 돈을 바닥에 버린 것과 다름없습니다. 에이, 그래서 저걸 누가 샀냐고요? 나다 이 야. 또 액션 게임인 만큼 타격, 피격 시 화면이 흔들리면서 타격감을 높여주는 흔들림 옵션은 켜둘 경우 조준점이 같이 흔들려서 명중률이 낮아지는 버그도 존재합니다. 이외에도 런처, 스나이퍼 같은 차징 캐릭터들에게 차징 버그가 있어 일반 공격 외에 다른 기술에도 데미지가 배율로 들어간다거나 수동 플레이 한정으로 몇몇 캐릭터들에게서 무제한 탄창 버그가 나온다거나 버스트 스킬 사용 시 적을 지형 밖으로 쫓아내 스테이지 클리어가 불가능하게 만드는 얀이나 가끔 조준선이 사라지고 파티에서 랜덤하게 캐릭터를 죽여대는 솔린, 영웅은 죽지 않는지 진짜로 피 다 까여도 안 죽고 딜하는 라플라스 등 일부라고 하기엔 너무 많은 캐릭터들이 개별 버그를 갖고 있죠. 도무지 다 설명할 수 없어서 다른 유저분들께서 정리해둔 표를 보여드리자면 다음과 같은데 이루 말할 수가 없을 정도로 버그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나 상점 무한 재화 버그처럼 자신들에게 손해가 될 버그는 하루조차 걸리지 않고 재빠르게 수정하는 것을 보고 다른 버그는 다 방치해놓고 왜 니들 손해볼 것 같은 버그만 발빠르게 움직이냐? 라는 의견도 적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게임 초창기라지만 이건 좀 심각했죠. 버그도 버그지만 그놈의 서버 문제도 정말 머리 아프긴 마찬가지였습니다. 오픈 이후 니케는 서버 통신이 지연되거나 통신 오류로 인해 서버 연결이 끊기는 등의 현상을 자주 목격할 수 있었는데요. 심지어 아침 열 시, 열한 시 사람 거의 없을 때 튕기는 경우가 잦자 유저들은 감자에 전선 꼽아놓고 서버랍치고 운영하고 있는 거냐 라는 비판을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이게 특히나 문제되는 이유가 바로 협동작전 때문인데요. 협동작전은 매칭 혹은 파티를 꾸려 다른 플레이어들과 함께 기차 형태의 보스와 전투를 하는 콘텐츠로 자동사냥 위주 게임에서 몇 안 되는 수동조작 콘텐츠이기도 하고 서로 눈치껏 호흡을 맞춰가며 기믹을 파괴해 나가는 콘텐츠이기 때문에 서버 문제로 튕기거나 렉이 걸릴 경우 그 스트레스는 혼자 게임할 때보다 훨씬 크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운이 나쁜 경우엔 협동작전 한 번 돌리는데 시작 전후로 여섯 번이나 튕기는 기적을 맛볼 수 있죠. 에이, 누가 그랬냐고요? 또 접니다. 뭐 인게임 공지에서 서버 관련해서 문제 해결을 했다는 공지를 본 것도 같은데 솔직히 제가 경험하기론 제대로 고쳐지진 않은 것 같습니다. 한편 핵 문제 역시 심각했는데요. 아무리 요즘 핵 없는 게임이 없고 니케 역시 제재는 꾸준히 하고 있다지만 그럼에도 니케는 핵 유저에 대한 제재가 상대적으로 미흡한 편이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심했는지 한 커뮤니티 유저가 핵 문제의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 의도적으로 핵을 키고 트위치에서 방송을 진행했는데 방송 내내 제재는 없었고 나중에야 비로소 제재가 이루어졌을 정도였죠. 지금이야 함께 진행하는 콘텐츠가 거의 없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나중에 대형 협력 콘텐츠가 등장하게 될 경우 핵계정과 본계정을 함께 플레이한 뒤 핵계정만 정지를 당하고 본계정은 아무런 피해 없이 이득만 쏙 빼먹는 식으로 악용이 가능하기에 이는 꽤나 큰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편 핵계정 때문에 파생된 또 다른 문제도 있었는데요. 바로 손 리세마라 유저에 대한 무고ban 문제였습니다. 가뜩이나 니케는 성장 재화나 뽑기 재화를 인게임에서 수급하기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유저 입장에서 리세마라를 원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만 니케는 비인가 프로그램이나 핵을 사용한 유저라면 모를까 손 리세마라를 진행한 유저마저 속칭 무고ban을 해버리면서 논란이 되었습니다. 오죽하면 니케 관련 커뮤니티에선 이러한 무고ban을 당했다는 유저들의 이야기를 심심찮게 확인할 수 있을 정도죠. 이에 대해 일부 유저들은 엥? 무고ban이 어딨음? 핵 쓰다가 잡힌 거겠지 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지만 니케 해외 공식 디스코드 채널엔 지엠에게 직접 무고ban을 확인받을 수 있는 창구가 존재한다는 것이 확인되며 진짜로 무고ban이 일어나고 있음이 드러났죠. 전작인 데스티니 차일드에서 핵 계정은 일 년 정지를 부여하다가 정작 항의의 의미로 핵을 사용해 시위를 벌인 유저에겐 영구정지를 부여했다는 걸 생각해보면 이러한 핵과 무고ban 논란에 대해 도무지 좋게 생각할 수 없다는 유저 의견이 많았습니다. 참 꾸준해요. 그쵸? 그럼 이벤트는 잘했을까요? 출시 이 주차인 십일월 십일일 등장한 첫 이벤트 No Caller 아이디는 파밍, 이벤트 상점에서 교환 혹은 성장 재료 반복 파밍 구조를 띠는 평범한 이벤트였는데요. 문제는 이벤트의 난이도가 너무나도 어려웠다는 점입니다. 노멀 난이도는 그럭저럭 괜찮았지만 십칠일 추가 공개된 하드 난이도의 경우 요구 전투력이 정말 많이 높았는데요. 무소과금 유저 입장에선 도무지 깰 수 없는 전투력이었던지라 핵과금너 아니면 이벤트 스토리 하나 보지 말라는 뜻이냐 라며 비판을 받았습니다. 더욱이 이벤트 재화인 장난감 송신탑은 확정이 아닌 확률 획득이며 그마저도 확률이 높진 않고 특정 에스에스알 캐릭터를 조합에 추가해 확률을 높여 파밍하는 구조였기에 캐릭터 폭이 좁아 이벤트 재화를 원활하게 얻지 못한 유저 입장에선 성장 차이만 더 벌어지는 이벤트로 느껴질 만하죠. 이에 원성이 잦아지자 운영진 측은 십팔일 새벽 긴급 점검을 통해 난이도를 하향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아 그래 뭐 난이도 설정을 잘못했겠지 싶었지만 문제는 지난 이십사일 업데이트된 이벤트 하이테크 토이에서도 또 다른 이슈가 계속되었다는 점입니다. 이번 이벤트는 또 확률적으로 이벤트 재화를 파밍하고 이를 통해 부루마블을 연상케 하는 미니게임 히어로 로드를 돌리고 해당 칸의 게이지를 다 채우면 그제서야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였는데요. 단순히 게이지를 채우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미니게임 발판 중에 게이지를 감소시키는 칸도 존재하기 때문에 사실상 확률에 확률에 확률을 뚫어 재화를 수급해야 하는 스트레스 받는 이벤트입니다.
가뜩이나 미니게임 보상도 짠데 버그로 게이지가 날아가거나 보상이 날아가는 건 덤이고요. 심지어 한 외국 유저가 검증해본 결과 히어로 로드 주사위에서 육이 비정상적으로 안 나온다는 건 역시 증명되었습니다. 이십오일 긴급 업데이트를 통해 주사위 눈의 이상현상을 해결했다고 말하긴 했지만 너네 사실 잠수함 패치로 몰래 패치하고 들키니까 공지한 거 아니냐? 스킬 세트 표기 오류도 그렇고 의도적으로 그런 거 아니냐? 아니 삼, 오일치 재화를 날렸는데 딱 하루치 재화만 주는 건 말이 되냐? 라며 유저들의 반응은 차갑기만 합니다. 심지어 데스티니 차일드에서 확률 조작을 했던 전과가 이미 있는 시프트업이었기에 반응이 좋을래야 좋을 수가 없죠. 앞선 버그 문제나 핵 문제 등과 함께 이러한 이벤트 이슈가 맞물리며 이제는 니케에 꽤나 우호적이었던 해외에서조차도 니케의 운영 방침에 대한 비판의 여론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에휴, 이러니까 꾸준하게 욕을 먹지. 예상대로 운영 이슈가 정말이지 크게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 니케는 이제 나락으로 떨어질 일만 남은 걸까요? 지난 십일월 이십삼일 시프트업의 유영석 디렉터는 개발자 노트를 공지했습니다. 앞으로 더욱 개선된 게임 플레이를 제공해드리고자 개발 시스템에 대한 정비를 진행하겠다. 협력사의 새로운 개발 인프라를 추가로 도입, 문제들을 구체적으로 해결해 나가겠다. 라고 밝힌 개발자 노트에선 십일월, 십이월 중으로 크게 문제가 됐던 버스트 스킬 버그나 크리티컬 데미지 버그를 포함해 기존에 문제가 되었던 여러 버그들을 고쳐나갈 것을 약속했고, 무료 jewel과 유료 jewel 표기가 없어 불편을 겪었던 문제나 싱크로 디바이스에 등록된 캐릭터가 레벨 일로 보이거나 하는 등 유아이 표기 오류 등 역시 수정한다고 약속했죠. 문제로 지적되었던 핵 문제도 십이월부턴 anti-cheating을 강화하고 보다 적극적으로 제재하겠다고 약속하기도 했습니다. 개인적으론 전투력에 의한 난이도 보정의 경우 전투력 일 차이만으로도 캐릭터 status가 급감하던 구간을 체감이 가능할 정도로 하향해 보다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하도록 수정하겠다고 한 것이 마음에 들기도 했고요. 각종 불편사항이나 건의 등에 대해 시프트업이 아예 묵살하고 있진 않구나 하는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번 개발자 노트 하나만으로 민심 수습 다 했다! 라고 보기엔 다소 무리가 있습니다. 당장 개발자 노트가 공개된 이튿날 하이테크 토이 이벤트에서 온갖 문제점이 난무하고 있었고, 이어진 이십육일엔 안드로이드 게스트 계정을 차단하겠다는 공지를 올리며 이제 리세마라 자체를 막아버리겠다는 심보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아니 그럴 거면 인게임 재화라도 좀 많이 주던가. 십삼 지역 이후엔 겁나게 막히게 해놓고. 어쨌든 근본적인 문제들 역시 아직은 해결되지 않았죠. 후반 지역으로 갈수록 전부 방어전, 진격 저지전에 폭탄병, 저격병이란 난이도 높은 구성의 퀘스트가 많아 난이도가 급격하게 늘어나는데 지급해주는 성장재화는 빡빡하고 파밍용 광산 콘텐츠 역시 거의 없다 보니 아무리 천천히 플레이하는 방치형 게임의 특징이라고 하지만 지루하게 느껴지는 건 매한가지였습니다. 니케에 존재하는 통곡의 벽인 셈이죠. 진짜 소신 발언 하나만 하자면 개발자 노트로 그나마 민심 돌리려고 한 것은 보였고, 그래도 유저 얘기 듣고는 있구나 느낌이었는데 이후에 보여준 행보가 나머지를 말아먹은 것으로 보입니다. 니케의 갈 길 역시나 아직 한참은 남았네요.
아발, 영상 편집하는 와중에 또 뭐가 터졌네요. 이번엔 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니케엔 신규 지휘관 전용으로 딱 한 번만 유료재화 이천 개로 십 연체를 돌릴 수 있는 유료 전용 가차가 존재합니다. 이 가차는 헬름, 라플라스, 필그림 등의 고성능 에스에스알 캐릭터를 제외한 에스에스알 캐릭터를 하나 확정으로 주는 시스템인데요. 이런 가차에서 에스에스알 한 개 확정이라는 의미는 곧 확정 에스에스알 한 장 플러스 운이 좋으면 에스에스알 캐릭터를 더 얻을 수 있다고 보는 게 일반적이란 말이죠. 즉 플레이어들은 가차 총 십 회 중 마지막 열 번째 가차는 확정, 나머지에서 추가로 에스에스알 획득, 이렇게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그도 그럴 게 다른 서브컬처 게임의 가차에선 보통 그렇거든요. 그런데 니케에서는 좀 달랐습니다. 유저들이 문의한 결과 일에서 구 회까지의 가차에서 에스에스알이 뜨면 마지막 열 번째 뽑기는 에스에스알 확정이 아닌 그냥 일반적인 가차 시스템으로 돌아가도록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즉 일에서 구 회까지의 뽑기에서 에스에스알이 등장하지 않아야만 십 회차 뽑기에서 확정적으로 에스에스알이 뜨는 셈이죠. 야, 이건 사기 아니야? 아니 뭐 진짜 좋게 말해서 거짓말은 하지 않았다 라고 볼 수도 있어요. 기분은 엄청 나쁘지만 일단 뭐 에스에스알 하나가 확정이긴 하니까 말이죠. 솔직히 개인적으론 이것도 유저 기만에 해당한다고 생각합니다. 에스에스알을 판매하는 상품에서 운이 좋다는 이유로 상품을 멋대로 걷어간다는 의미니까요. 그런데 더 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 가차에서 한 유저가 다른 에스에스알 없이 열 번째에 필그림을 뽑아버린 것입니다. 엥? 뭔가 이상합니다. 이 가차에선 고객센터 피셜 십 회 중 일 회를 필그림을 제외한 에스에스알을 확정 지급해주는 가차란 말이죠. 일에서 구 회까지의 가차에서 필그림이 뜬 거라면 그걸 제외한 나머지 에스에스알은 어디로 간 걸까요? 근데 또 열 번째에서 필그림이 떴다? 그럼 필그림이 제외되고 에스에스알이 뜬다는 것도 거짓말이 됩니다. 다시 말해 어떤 경우의 수를 고려해봐도 필그림 캐릭터 한 개만 나오는 것은 가차 페이지의 정보나 고객센터 문의에 따르면 절대 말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이 한국은 물론 일본 등 해외에서도 논란이 되자 시프트업 측은 공지를 올렸는데, 요약하자면 가차 결과에 뜨는 순서는 실제 획득 순서와는 달리 랜덤하게 보여진다. 그러니 열 번째에 필그림이 뜬 건 아니다. 그러니까 문제될 거 없다 라고 합니다. 아니 쓸데없이 왜 가차 결과가 랜덤하게 표시되도록 해둔 건데. 당연하게도 유저들은 이 공지에 대해 불만을 표했고, 더욱이 시프트업이 과거 확률로 장난을 친 적이 있기에 아예 신뢰조차 보내지 못하겠다는 유저들도 있었죠. 이번 사태, 아니 이전까지 있었던 그 모든 사태가 그저 실수일 뿐이며 절대 유저 기만하려던 의도는 아니다? 이제 그걸 누가 믿어줄까요? 에휴 진짜 들. 진짜 이번 대본은 몇 번이나 갈아치웠는지 모릅니다. 지스타전에 버그랑 문제 관련해서 쓰다가 개발자 노트로 좀 괜찮겠거니 해서 바꿨다가 그 이후에 또 일을 터뜨릴 줄은 진짜 몰랐거든요. 솔직히 니케 아직도 재밌는 게임이라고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여러 부분에서 게이머들에게 불쾌한 기분을 안겨주는 것도 사실이죠. 그리고 이 부분이 재미라는 요소를 갉아먹기 시작했습니다. 게임을 개선하겠다고 말하기는 했으니 지금은 아직 망게임이다 라고 선언해버리기도 좀 그렇고, 그래도 흥게임이다 라고 하기엔 개발자 노트 전후로 저지른 것이 너무 많은 것 같네요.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 하겠지만 과연 그걸 지켜봐줄 유저들이 남아있어주긴 할까요? 잘 모르겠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겜구석 영래기였습니다.